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오늘의 두 번째 영상인데, 근데 이것만큼은 광일이는 어려서 아주 어려서 한 중학교, 초등학교 다니는 무렵부터 알고 있었던 나만의 컨셉인데, 별거 아닌 거 가지고 경쟁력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진짜 별거 아니야. 진짜 별거 아닌데 대부분 사람들이 못하는 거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못하고 모질한데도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나란 사람에 대해, 나란 사람의 정체성을 확립하는데, 나란 사람의 경쟁력을 확보하는데 굉장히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알려줄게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건데, 어떤 사람 보면은 예쁘게 생겼는데도 못생겨 보이는 사람이 있고요. 또 객관적으로는 못생겼는데 예뻐 보이는 사람이 있어. 난 이거에 대해서 어렸을 때 깨달았거든요. 이게 사람이 참 아이러니한 게, 예를 들어서 내가 타고난 얼굴이 못생겼어. 광일이처럼 뭐 어중간하게 생겼어. 못생겼어. 뭐 이도저도 아니게 생겼어. 뭐 잘생긴 것도 아니고 못생긴 것도 아니고 뭐 이도저도 아니게 생겼는데, 누가 보더라도 평범하게 생겼고 이도저도 아닌 얼굴인데 내가 막 원빈인 척을 해. 내가 막 정우성인 척을 해. 그러면은 주위 사람들이 나를 평가할 때 애 쓴다 그러면서 속으로 뒤지게 욕한다고. 자기는 어중간하게 생긴, 이제 본인들의 취지는 어중간하게 생겼어도 내가 꾸미면은, 내가 잘 꾸미고 다니고 잘 입고 다니면은 내가 원빈이 될 수 있다, 정우성이 될 수 있다, 내가 차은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 나름은 최선을 다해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부족한 모습을 채우는 건데, 사람이 그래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주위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이도저도 아니게 생겼어도 차은우를 따라하면서 잘생겨 보이구나, 아, 원빈 발끝이라도 따라가면서 멋있어 보이구나, 이게 아니라 누가 보더라도 광일이처럼 이도저도 아니게 생겼는데 막 멋있는 척을 하고 차은우인 척을 하고 막 원빈인 척을 하면은 주위 사람들은 그런 광일이를 보면서 참 애 쓴다, 못생긴 게 애 쓴다 그래. 애 쓴다라는 말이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뭐 좋은 표현일지 몰라도, 노력한다는 표현일지 몰라도 애 쓴다 그러고 속으로 뒤지게 욕한다고. 이 뒤지게 욕하면서 여러분들의 이미지에 대한 경쟁력은 그만큼 떨어지는 거야. 또 누구는 누가 봐도 뚱뚱해. 누가 봐도 뚱뚱한데 막 옷을 막 어떻게든 옷으로 가리면서 날씬해 보이는 척을 해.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보면서 또 애 쓴다 그래. 지지도 뚱뚱한 게 애 쓴다고, 날씬해 보이려고 애 쓴다 그래. 근데 여러분들이 가야 될 길은 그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을 그대로 살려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광희는 마른 체형이지만 내가 뚱뚱하다 해봐. 그럼 광일이가 뚱뚱하다 그러면은 나는 뚱뚱하지만 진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잘 먹는다. 근데 뭐 똑같은 요리여도 어느 누구보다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어? 참치캔, 똑같은 참치캔, 동원 참치캔을 샀어도 이 참치캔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를 내가 가장 잘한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고. 내가 가지고 있는 대로 가야 돼. 예를 들어서 광일이가 내가 누가 봐도 이도저도 아닌데 이도저도 아닌 얼굴 가지고 내가 막 원빈이 척을 하고 막 정우성이 척을 하면은 나도 욕 뒤지게 먹는다고. 근데 사람이 이렇게 내가 부족한 걸 채우려고 애쓰면서 노력하면은 사람들이 칭찬을 해주고 응원해주는 게 아니라 애 쓴다고 존나 욕해. 존나 욕한다니까. 나도 그래. 나도 제3자 입장에서 누가 봐도 뚱뚱한 새끼가 날씬한 척을 하면은 애쓴다고 욕하게 돼 있어. 이게 사람이 심리거든요. 누가 봐도 모질한데 똑똑한 척을 해. 그럼 애쓴다 그러고 욕한다고. 그러지 말고 나는 머릿속에 든 건 없어도, 난 지식은 없어도 어느 누구보다도 재밌다. 어느 누구보다도 유쾌하다. 난 어느 누구도 즐겁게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참 많은 사람들이 못해요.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어중간하게 생겼으면은 더 잘생겨 보이려고 더 이뻐 보이려고 한다고. 또 내가 좀 남들보다 뚱뚱하면은 어떻게든 말라 보이려고 날씬해 보이려고 애쓴다고. 그러지 말라고. 사람이 못생기건 잘생기건 뚱뚱하건 안 뚱뚱하건 뭐 머릿속에 든 게 많건 든 게 없건 간에 내가 가진 그대로로 살아야 돼. 내가 가진 그대로. 내가 가진 그대로를 더 극대화시켜서 표현을 해야 돼. 그래서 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별거 아닌 건데도 많은 사람들이 못한다고. 근데 참 이게 참 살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어떤 애들은 진짜 누가 보더라도 진짜 이뻐. 객관적으로는 존나 이쁜 애들이 있어. 근데 이쁜 애들인데도 지가 이쁜 대로 그대로 그 지 이쁜 결대로 살지 않고 누가 봐도 이쁜데도 뭔가 모르게 애쓰는 모습이 있다고. 그 애쓰는 모습이 있으면 못생겨 보여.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다 잘할 수는 없는데 뭐 부족한 걸 채우겠다고 애쓰면은 예쁜 것도 못생겨 보이고 날씬한 것도 뚱뚱해 보이고 똑똑한 것도 모지라 보여. 사람이 그래. 이 모지란 거를 채우려고 하면 안 돼. 가지고 있는 거를 더 극대화시켜야 돼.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건데도 사람이 그래요. 내가 부족한 거를, 내가 모지란 거를 채우려고 노력하면은 애 쓴다 그러고 욕먹어. 이게 참 별거 아닌 건데도 욕먹는 사람이랑 칭찬받는 사람의 차이예요.
욕먹는 사람이랑 응원받는 사람의 차이. 별거 아닌데도 애쓰지 말라고. 내가 모자란 거 부족한 거 채우려고 애쓰지 말고 내가 잘하는 거 그대로 살아. 내가 잘하는 대로. 광일이를 예를 들어서 광일이는 부족한 게 뭐겠어? 광일이는 부족한 거 투성이지. 생긴 것도 이도저도 아니게 생겼고, 뭐 옷을 잘 입는 것도 아니고, 뭐 돈이 그렇게 돈도 뭐 이도저도 돈도 이도저도 아니게 어중간하게 있고, 뭐 부자도 아니고, 뭐 가난한 사람도 아니고. 광일이의 단점은 뭐든지 이도저도 아니야. 뭐 노래를 뭐 가수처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도저도 아니야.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냥 극히 극히 평범해. 그냥 모든 부분에 있어서 특출난 게 없어. 생긴 것도 이도저도 아니고, 뭐 돈을 버는 것도 이도저도 아니고, 뭐든지 이도저도 아니야. 근데 광일이라는 사람은 단점으로 모자란 걸로 놓고 보면은 이도저도 아닌 게, 모든 부분에서 뭐 이도저도 아닌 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그게 내 단점이거든요. 근데 나는 그걸 단점이라 생각하지 않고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사람이다 하고 지금 영상을 찍잖아요. 광일이라는 사람이 유튜브로 보이는 모습은 딱 하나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사람. 노래를 부르는 것도 가장 평범하고, 생긴 것도 가장 평범하고, 뭐든지 가장 평범하고, 뭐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못하는 것도 아니고, 뭐 공부를 뭐 특별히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니고, 지극히 평범한 거 그대로. 그냥 나는 지극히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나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가장 평범한 사람이다 하고 평범함으로 승부를 보잖아요. 그럴 줄 알아야 된다고. 누가 봐도 평범한데 특출난 척을 하면은 애 쓴다 그러고 욕 먹는다고. 근데 그럴 바에는 나는 그냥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다 하고 외치는 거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다. 난 내가 뚱뚱하면은 난 뚱뚱한 사람이다 외쳐. 내가 못생겼으면은 난 못생겼습니다 외쳐. 나는 못생겼지만 이 못생긴 얼굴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웃길 자신이 있다 그러면 그러면 그 못생긴 얼굴로 웃기는 게 빠르지, 그 못생긴 얼굴을 보완하려고 꾸미는 것보다는 못생긴 얼굴로 한 사람이라도 더 웃기는 게 더 중요해. 그 사람이 그럴 줄 알아야 돼. 대부분 사람들이 못한다고. 내가 뚱뚱하면은 옷으로라도 가려서 날씬해 보이려고 하고, 내가 못생겼으면은 화장을 해서라도 이뻐 보이려고 그러는데, 사람이 못생겼는데 이뻐 보이려고 하면은 애 쓴다 그러고 욕먹어. 광일이도 마찬가지야. 누가 봐도 평범한데 내가 막 원빈인 척을 해. 그럼 존나 욕먹는다고. 그럴 바에는 나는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평범한 사람이다 하고 외칠 줄 알아야 된다고. 난 광일이는 그러거든요. 내가 내 스스로를 생각해도 뭐 이도저도 아니야. 존나 평범해. 존나 평범한데 나는 가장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고 외치는 거야. 근데 이게 사람이 욕먹을 것도 칭찬 듣는 마법이고, 비난받을 것도 응원받게 해주는 마법이에요. 여러분들이 결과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못하는 거를, 모질한 거를 채울라 하지 마. 태어날 때부터 모질하고 못하는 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채워져. 근데 태어날 때부터 못생겼는데 아무리 화장을 잘해도 못생겼어. 태어날 때부터 뚱뚱했는데 아무리 옷으로 가려도 뚱뚱해. 뚱뚱한 거는, 한 번 뚱뚱한 거는 영원히 뚱뚱한 거고, 한 번 못생긴 거는 영원히 못생긴 거야. 또 광일이처럼 태어날 때부터 평범한 거는 영원히 평범한 거야. 그럴 바에는 그냥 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고 외치면서 살아야 되고, 나는 못생겼지만 그 어떠한 음식도 가장 효율적으로 맛있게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되고, 나는 뚱뚱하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나는 못생겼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람들을 잘 웃길 수 있습니다. 나는 그 어느 누구도 단 1분 만에 웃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못생긴 거를 이쁜 척 하지 않아도 못생겼는데도 이뻐 보이는 마법이고, 뚱뚱한데도 날씬해 보이는 마법이고, 평범한데도 특출나 보이는 마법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라는 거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야. 여러분들이 바라는 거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고, 여러분들이 경쟁력을 갖는 방법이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경쟁력 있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게 뭔지는 몰라도 내가 공부를 못하는데 그 못하는 공부를 보완한다고 존나 공부해봤자 한 번 모질한 머리가 똑똑해지지가 않아. 내가 태어날 때부터 모질한데 공부를 악을 쓰고 한다 해도 똑똑해지지 않는다고. 그럴 바에는 나는 머리는 나쁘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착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 그런 식으로 가면은 모질한데도 똑똑해 보여. 못생겼는데도 이뻐 보여. 광일이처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평범한 새끼인데도 특출나 보여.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경쟁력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하나, bye, see you later.